안녕하세요. 디렉터스컷 박필름의 박감독입니다. 오늘은 호치민의 맛집 top 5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물론 저의 주관적인 추천입니다.
조금만 시켜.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식당은 벱미인입니다. 골목 안으로 들어가면 노란색으로 인테리어된 식당이 보이실 텐데요.
아, 여기 앉아. 나 여기 앉아.
반쎄오가 대표 메뉴인데 쌀국수도 맛있었습니다. 메뉴에 있는 음식 대부분이 맛있다는 평인데요. 직원분들도 매우 친절하고 식당 안 분위기도 쾌적합니다. 여행객에게 인기가 많은 식당인데요. 가격도 착한 편이라 강추합니다. 두 번째로 소개드릴 식당은 포케사이공입니다. 체인으로 호치민 시내에 몇 군데가 있는데 제가 간 곳은 카페 아파트먼트라는 건물 2층에 위치한 포케사이공입니다. 블랙 라이스 위에 여러가지 샐러드와 토핑을 얹어서 한 그릇으로 나오는데요. 하와이 음식입니다. 건강해 보이는 비주얼이라 과연 맛이 있을까 궁금했는데요. 깜짝 놀랄 맛이었습니다. 아주 맛있게 먹었습니다. 신선한 주스랑 샐러드 밥을 먹고 나면 한층 건강해진 기분이 듭니다. 가격은 현지 물가에 비해 좀 비싼 편입니다. 그래서인지 현지인보다 여행객, 특히 서양분들이 많이 찾는 식당입니다. 직원분들 친절하고 영어를 잘합니다. 꼭 한번 드셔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세 번째로 소개드릴 곳은 쌀국수 맛집 포호아 파스퇴르입니다. 호치민 핑크 성당 근처에 있어서 핑크 성당을 보시고 여기에서 식사를 하시면 좋습니다. 흰색의 넓은 식당 안은 현지인들과 여행객들로 가득한데요. 대부분 쌀국수를 드십니다. 매운 고추와 고수를 듬뿍 넣어 땀 흘리며 먹는 쌀국수 맛은 최상입니다. 호치민 대부분의 로컬 식당이 그렇듯 에어컨이 없어서 땀을 흠뻑 흘리며 쌀국수를 먹게 되는데요. 그 느낌이 나쁘지만은 않습니다. 로컬 식당치고 저렴한 편은 아니지만 한국 물가를 생각하면 싸게 느껴집니다. 개인적으로 쌀국수는 이 식당에서 땀 흘리며 먹는 것이 가장 기억에 남았습니다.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marcel 버거라는 햄버거 가게입니다. 베트남 음식에 좀 질린다 싶을 때 찾아가시면 아주 맛있는 햄버거를 드실 수 있는 곳입니다. 가격은 한국의 수제 햄버거 집이랑 비슷한데요. 손님은 서양분들이 많았습니다. 빵도 패티도 훌륭했는데요. 호치민에서 햄버거가 먹고 싶다 하시면 무조건 이 집입니다.
잘 만들었네.
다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식당은 분보남보 바바입니다. 프랑스 사람이 운영하는 식당인데요. 위생에 신경을 많이 쓴 듯한 깨끗한 환경에 밝은 분위기가 특징입니다. 분보남보는 국물이 거의 없는 비빔 쌀국수 느낌의 음식인데요. 색다른 느낌의 쌀국수였습니다.
약간 비빔국수 그런 거네. 간장게장 있네.
함께 시킨 스프링롤이 아주 바삭하니 맛있었습니다. 직원분들 모두 아주 친절하십니다. 추가로 몇 군데 더 추천드리자면 반미, 즉 베트남식 샌드위치인데요. 반미 맛집 반미 후인 호아입니다. 하루 종일 줄이 끊이질 않는데요. 줄은 금방금방 줄어드니 줄 서시면 됩니다. 가격도 착합니다. 포장해서 숙소에서 야식으로 먹었는데요. 깜놀할 맛입니다. 명불허전 역시 맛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콴부이 가든입니다. 프랑스인들이 많이 거주하는 타오티엔 지역에 있는 식당인데요. 분위기가 상당히 고급집니다. 인테리어도 아주 마음에 들었습니다. 음식도 상당히 훌륭합니다. 여러가지 시켜서 맥주랑 먹었는데 나온 음식 전부 좋았습니다.
로컬 식당에 비하면 조금 비싸지만 분위기나 음식에 비해 절대 높은 가격은 아니었습니다. 저기 멀리 보이는 그릇은 판매도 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어린이 놀이장소도 있어서 가족 단위 여행객들이 찾으시면 만족하실 식당입니다. 마지막으로 호치민 분위기 끝판왕 덱사이공입니다. 타오티엔 지역 강변에 위치한 곳인데요. 분위기가 최고입니다. 연인분들에게 추천하는 장소입니다. 이상 호치민 추천식당 탑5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